안녕하세요. 탈모에 대한 모든 것 채움티비 한의사 문상현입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어, 치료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정확한 대답을 드릴 순 없지만 원형 탈모가 아니면 그 외의 탈모가 짧은 기간 안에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탈모 치료 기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밖에 없는데요. 며칠 전에 온라인 상담 게시판에 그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탈모가 발생한 지 삼 개월 됐는데 치료 기간과 비용이 궁금합니다. 탈모 치료에서 치료 기간을 결정할 때 몇 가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병의 진행 정도죠. 그리고 두 번째는 몸의 회복력입니다. 병의 진행 정도에서 고려할 사항은 원형 탈모의 경우에 탈모반의 개수, 크기, 두피의 이상소견, 이런 병의 상태, 탈모반의 상태가 첫 번째 고려 대상이고요. 두 번째는 원형 탈모의 원인이 되는 자율신경계의 이상 증상, 정도, 개수 이런 것들이 치료 과정에서 회복 기간을 결정하는 큰 요인이 됩니다. 추가로 하자면 발병한 지 얼마나 되었는가, 발병 시기가 문제가 되는데요. 아무래도 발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원형 탈모와 발병한 지 오래된 원형 탈모의 경우에는 치료 기간에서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나의 원형 탈모의 상태는 어떤 상태인지 아셔야 될 텐데요. 보통 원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발병하고 초기 진행기 상태에서 점점점 탈모반이 커지고 개수가 늘어가는 형태로 진행하다가 진행이 멈추고 모발이 새로 나는 회복기를 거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나의 원형 탈모, 이 탈모반의 상태가 진행기인지 회복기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진행기 원형 탈모의 특징은 끊어진 모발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밑둥만 남아있는, 마치 벌목 현장에서 나무가 잘리고 나서 남아있는 밑둥과 같이 머리카락이 굵은 밑둥만 보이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게 머리가 새로 나는 것이 아닌가라고 착각을 해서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보이지 않는 부분에 탈모반이 생기면 만져지는 까슬까슬한 게 만져지기 때문에 아, 이게 머리가 좀 나고 있구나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끊어진 모발이 보이는 상태에서는 진행기 원형 탈모의 상태로서 탈모반이 점점 커지거나 탈모반이 더 생길 가능성이 무척 높은 상태입니다. 그런 경우에 대개 자율신경계의 이상 증상들이 많이 동반되어 있는데요. 수면장애, 소화장애, 월경불순, 다한증 이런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들이 나와 있을 때, 어, 탈모는 계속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원형 탈모 회복기에는 어떤 상태일까요? 본인의 원형 탈모가 회복기 상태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몇 가지 징후들이 있습니다. 원형 탈모는 진행기에 끊어지고 빠진 뒤에 하얗고 가는 솜털부터 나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탈모반에서 까맣거나 하얗거나 가는 솜털이 보이고 끊어진 모발이 사라진 상태라면, 아, 회복기 상태구나, 이제 나의 원형 탈모는 낫기 시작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개 수면장애라든지 소화기장애라든지 과민성 장증후군 같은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들은 사라지고 없다거나 아니면 훨씬 줄어든 상태일 것입니다. 만약에 원형 탈모의 진행 정도가 심해서 두피가 함몰되거나 모공이 확대되거나 염증이 보이는 상태라면은 좀 더 악화되고 있는 진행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피 함몰이 회복되고 모공 확대가 사라지고 염증이 없는 상태에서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들이 사라지면 대개 회복기 상태로 접어들어서 가늘고 하얗거나 까만 솜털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이런 경우에서 회복기 상태로 접어든 다음에도 회복되는 기간은 개인차가 클 수가 있는데요. 바로 회복력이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회복력은 말 그대로 머리카락이 다 자라나는데 걸리는데 시간을 좌우하는데요. 보통 모발은 한 달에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씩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건 정상적인 모발 기준이고요. 면역세포에 의해서 손상된 모세포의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한 달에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씩 모발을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모세포가 완전히 정상 상태에 돌아온 다음에 한 달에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씩 자라게 될 수 있습니다. 거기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인은 역시 연령인데요. 어, 십 대의 경우에 훨씬 빠르게 회복이 되는 반면에 사십 대 이상에서는 회복 속도가 더딘 경우가 무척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성장 호르몬과 관련이 있는데요. 성인의 경우에도 소량이지만 성장 호르몬은 분비되고 있습니다. 성인의 경우에 성장 호르몬은 세포의 재생, 회복을 돕는데요. 마찬가지로 원형 탈모의 회복에서도 성장 호르몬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 분비량을 늘리는 생활 습관이 중요한데요. 성장 호르몬은 어떨 때 분비량이 늘어날까요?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에서 수면장애가 유발된다고 했죠. 성인의 경우에서는 하루 일곱, 여덟 시간 정도가 권장 수면량이 됩니다. 하지만 언제 자느냐가 더 중요한데요. 실험적으로 밝힌 바에 따르면 열한 시에서 일곱 시에 잠을 자는 경우에 가장 많은 양의 성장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대개 열두 시, 한 시에 잠을 자거나 아니면 너무 일찍 일어나서 수면량이 부족한 경우에 성장 호르몬 분비량도 적어서 탈모 회복도 더디게 됩니다. 원형 탈모의 회복을 돕는데 또 중요한 것 하나는 식이요법입니다. 탈모에 좋은 음식이라고 다들 알고 계시죠? 아무리 성장 호르몬 분비가 많고 몸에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이 사라졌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재료를 공급하지 않으면 모발이 잘 자라기가 어렵습니다. 충분한 단백질 섭취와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한 해조류, 적당한 양의 식이섬유, 그런 음식들을 잘 섭취해 주시면 탈모 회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원형 탈모는 치료도 중요하지만 재발을 막는 것 또한 무척 중요합니다. 원형 탈모 재발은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원형 탈모의 원인, 병인을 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율신경계 이상 증상이 면역계의 불안정을 유발하고 그로 인해서 피부 면역의 불균형이 생기면서 원형 탈모가 발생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율신경계 이상의 원인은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불규칙한 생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식사도 불규칙하게 하면서 몸과 마음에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생활이 가장 큰 원형 탈모의 병인이 되기 때문에 규칙적인 생활을 하면서 적당한 활동과 운동을 하고 풍부한 영양 섭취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탈모 걱정만큼은 꼭 덜어드리겠습니다. 탈모에 대한 모든 것 채움티비 한의사 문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